저는 오늘 느헤미야 일 장 본문을 가지고 느헤미야처럼 조국을 사랑합니다. 시작. 느헤미야처럼 조국을 사랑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조국을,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야말로 애국 종교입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이만큼 일어난 것은 저는 우리 기독교 그리고 기독교의 하나님의 은혜의 결정적인 결과라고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인 최고의 애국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드릴 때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바로 예수 사랑이, 주님 사랑이 바로 나라 사랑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 삼 일 후면 지방자치단체 지도자를 뽑는 선거일입니다. 그리고 금요일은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호구영령을 추모하는 Memorial Day 현충일입니다. 또한 이달은 우리가 절대 잊을 수 없는 민족의 비극인 육이오 전쟁, 한국 전쟁이 일어난 달이기도 합니다. 나라가 없으면 우리 개인의 삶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애국, 애족해야 될 줄로 믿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듯 나라를 사랑하기 위해서 저는 느헤미야처럼 됐으면 좋겠어요. 따라합시다. 느헤미야처럼. 저는 이 느헤미야 일 장을 통해서 나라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을 우리 하나님 앞에 나누도록 하겠어요. 첫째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 시작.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렇습니다. 기도는 애국하고 애족하는 최선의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길인 것입니다. 느헤미야, 여러분 이 배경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이 전쟁에 패하여 포로로 바벨론으로 잡혀갔어요. 그런데 새로운 나라 페르시아가 세워지면서 이스라엘 포로들이 귀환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페르시아의 고위 관리 중에 느헤미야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돌아갈 이스라엘을 동생을 통해서 들어보니 기가 막힌 거예요. 다 폐허가 되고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은 다 완전히 망가져 있어요. 사람들의 삶은 아주 정말 비참했어요. 그 소식을 듣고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곡하며 기도하는 모습이 일 장의 시작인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그랬어요. 엎드려 금식하고 울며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부르짖는 거예요.
그냥 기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애통하며 회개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육 절 이하 보십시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주야 밤낮으로 기도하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자복한다. 참회하고 회개합니다. 내 죄가 아니에요. 느헤미야가 지은 죄가 아니에요. 조상의 죄, 민족의 죄 회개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악을 행하였나이다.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자기의 죄로 이렇게 내 탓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느헤미야가 얼마나 자기 조국을, 비록 남의 나라에 지금 관리로 와 있지만 자기의 조국을 잊지 못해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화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는 바로 사랑이에요. 관심이에요. 그저 막 나라에 대해서 비난하고 욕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건 바로 사랑의 표시고 관심의 표시 아닙니까? 제가 우리 구역장들 기도회에서 구역장들의 기도 제목을 다 받았어요. 내가 다시 한번 구역장들을 더 사랑해야 되겠다. 그럼 그 사랑의 가장 작은 출발이 날마다 기도해야지. 기도 제목을 받아서 새벽 기도 때마다 간단간단하게 읽으면서라도 기도를 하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뭡니까? 뭐 이렇게 막 눈에 보이게 사랑의 표현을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진실된 사랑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기도는 사랑이다. 시작. 기도는 사랑이다. 여러분이 기도함으로 여러분의 이웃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들의 위의 권세, 지도자, 나라 위해서, 정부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 여러 군데 있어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 간구는 하나님께 간절히 소원을 아뢰는 것이고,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고, 도고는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좀 어려운 말이긴 해요. 도고. 근데 이게 뭐예요? 중보기도예요. 남을 위한 기도예요. 그리고 감사기도. 이런 걸 우리가 끊임없이 하되 이 절에 보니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그랬어요. 뭐 우리에겐 대통령 이하 모든 이 나라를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막 욕하고 비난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말고 우선 우리 그리스도인은 뭐야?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그들이 잘못했으면 그 잘못한 거를 내가 대신 회개하면서까지도 기도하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우리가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세 가지 결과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시고 우리들은 편안하게 살 수 있고, 여러분 나라가 망가지고 없어지고 혹은 자유가 없는 나라가 되면 저와 여러분 정말 비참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마음대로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성경 읽을 수가 없어요. 전도할 수가 없어요. 북한이 그렇지 않습니까? 수없는 나라가 망가진 백성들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고요하고 단정하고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라가 바로 서고 좋은 나라가 되어야 될 줄로 믿는 것이죠. 그리고 또 세 번째 뭐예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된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복음화가 되고 성시화가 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기도는 바로 전도요. 기도는 바로 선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나가서 복음을 구체적으로 전하지 않더라도, 저 외국에 가서 선교하지 않더라도 저와 여러분이 기도로 복음을 전하고 선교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기도는 전도다. 시작. 기도는 전도다. 기도는 선교다. 기도는 선교다. 아멘입니까? 제일 좋은 거는 지도자가 앞서서 기도하는 거겠죠. 아브라함 링컨이 왜 위대합니까? 그는 기도하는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에게 영광을 주신 거예요. 천팔백육십삼 년 사월 삼십일 목요일 남북전쟁 중에 하나님 앞에 국가적인 금식기도의 날로 정하고 실제로 국무위원과 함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금식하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남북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여러분 노예를 해방시켰다는 것만으로도 역사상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한 것입니까? 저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얼마나 요새 힘들까 생각해요. 총리 후보 올렸더니 엉망이 되고 모든 지금 중요한 보직에 있는 국무위원들이 다 지금 일을 놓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힘들 거예요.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청와대에서 기도하고 몇몇 국무위원들과 함께 보좌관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어 기도하면, 또 우리들이 기도해 줄 때 여러분 이 나라가 하나님의 위대한 나라가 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누가 대통령이든 간에 여야를 막론하고 우리가 이 성경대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요 항상 효과적인 겁니다. 기도는요 사탄의 공격을 막아주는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에 방패, 하나님은 방패가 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고대에 있어서 전쟁은 서로 둘 싸울 때 방패를 가진 자가 얼마나 유리한지 몰라요. 기도는 바로 방패가 되는 거예요. 저의 은사인 피터 와거너 박사가 기도에 관한 책을 많이 썼는데 가장 인상적인 책이 Prayer Shield라는 책이에요. 기도 방패예요. 따라합시다. 기도 방패. 기도는 방패예요. 방패. 기도할 때 말씀의 검, 즉 말씀은 공격용 무기지만 기도는 방어용 무기다 이 말이에요. 사탄이 공격을 하고 불화살을 쏠 때 그 방패로 막아주는 게 기도 방패예요. 이 나라에 대한 공격이 있을 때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면 방패가 되어 그 모든 공격을 막아주고 보호해 줄 줄로 믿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의 본질이 뭐예요? 누구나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나 그리스도인이면 기도할 수 있어요. 또 기도의 본질이 또 뭡니까? 반드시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일 장 십일 절에 주여 구하오니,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요, 그때에 하나님이 바로 응답하셔서 술관원이 되었다. 술장관 비서실장이 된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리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은 규모거리가 아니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시기에 약속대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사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국의 축복은 다른 걸로 설명이 안 돼요. 우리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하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일어나던 해 십일월 이십팔일에 작성된 한국 내 예수교의 기도 제목, 일제에서 우리가 해방되는 원동력이 된 기도문입니다. 월요일, 월요일에는 우리나라 교회에 대해서 기도하라. 화요일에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위해서 기도하라. 수요일에는 부흥 사업에 대해서 기도하라. 목요일에는 독립운동으로 순교한 자의 유족과 옥중에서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금요일에는 우리의 자유독립이 조속히 완성되기 위해 기도하라. 토요일에는 국제연맹을 하나님의 뜻대로 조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실현하기 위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고난당하고 감옥에 있는 그러한 유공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우리 한국의 기독교 교회 초기 시절에 국제연맹을 위해서 기도한다. 오늘날로 말하면 유엔을 위해서 기도한다. 세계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렇게 비록 소수지만 기도하는 민족이었기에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일제 해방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셨어요. 일제의 압박에서 자유케 하시고, 그리고 육이오 전쟁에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그나마 이 남한만이라도 자유의 나라를 허락하시사 이 나라를 통해서 지금 전 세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나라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느헤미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일터사도로 나라를 위해서 뭔가 기여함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삶을 열심히 사는 것이, 그게 바로 나라 사랑 아니겠습니까? 자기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뭐 거창한 구호나 운동을 하는 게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당선되는 것만이 아니에요. 기도와 함께 행동에 행동, 일에 일, 자기 자리를 지켜서 열심히 일하는 겁니다. 일하는 거.
어떤 앙케이트 조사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열 가지를 찾아봤대요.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게 뭘까? 육 위부터 올라가면 육 위가 쇼팽의 음악이래요. 쇼팽의 음악. 어제 우리 김승현 삼 부 반주자의 독주에, 피아노 독주에 있었는데 아주 아름답고 감동적인 연주들을 들었는데 그 중에도 쇼팽의 음악을 들었는데 뭐 저는 음악에도 잘 모르지만 뭔가 그런 감동이 있어요. 아름다워요. 그 음이 너무 아름다워요. 오 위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 그게 아름다운 거예요. 사 위가 들에 핀 백합이래요. 삼 위가 어린 아이의 손등이래요. 그 애기의 그 말랑말랑한 그 손. <laughs> 그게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리고 막판까지 일, 이 위를 다투다가 이 위를 차지한 게 바로 어머니의 미소랍니다. 어머니들 웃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의 미소가 가장 아름다운 이 등. 그럼 일 등이 뭐냐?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일 위, 영예의 일 위 무엇일까요? 맞추시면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그건 바로 일하는 손. 일하는 손. 그 일을 해가지고 주름이 잡히고 그리고 투박해진 그 손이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그게 성공이요, 행복이요, 그게 애국 애족이라 그 말이에요. 자기 일, 그게 뭐 도둑질하고 남을 해치는 일이 아닌 바에 여러분이 단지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자리를 지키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저는 세월호 얘기를 유월부터 안 하려고 결심했는데 또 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월호의 비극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은 거예요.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으면, 정직하게 성실하게 했으면, 그 배를 만들 때에도 그리고 물건을 실을 때에도 그 모든 배의 각 요소를 책임지고 관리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면 여러분, 이 비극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선장과 선원들이 자기 자리를 지키고 정말 법대로 원칙대로 정직하게 최선을 다했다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나라를 사랑한다는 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대통령만 돼서 나라를 사랑합니까? 아닙니다. 우리 각자의 자그마한 일, 그 작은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좋은 일을 최선을 다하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왕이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우리로 말하면 일터사도 지도자가 되어 일하는 것이, 그게 바로 애국 애족하는 것이죠. 느헤미야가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열심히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 수산궁의 고위 관리가 되었기 때문에, 왕으로부터 자리에 임명받았기 때문에 유다의 재건이 가능한 거예요. 십일 절에 하나님께 구했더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다 그랬어요. 술관원, 술장관, 이게 뭐냐? 비서실장이에요. 비서실장.
가장 신임을 받은 거예요. 그랬을 때 자기가 내가 여기서 술만 나르는 게 아니라 내 조국을 위해서 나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왕이 그 말을 들어서 신임했기 때문에 그래서 총독으로 임명이 돼서 예루살렘에 와서 그 무너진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다시 재건하고 자기의 조국을 하나님의 멋있는 나라로 일으키는 데 기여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뭐예요? 느헤미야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오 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읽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뭐라고요? 빛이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나는 세상의 소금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아이고 참 내가 이런 말하기가 민망해요. 나는 별별 일 없는데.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이 세상의 소금이 될 것이다. 세상의 빛이 될똥말똥하여라. 그게 아니라 너는 세상의 빛이다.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우리를 정체성을 그렇게 명령하셨으면 하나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사는 것이 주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하라 그 말이에요. 일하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일하는 게 그게 바로 애국애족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예산이 삼백조 원인데요. 백조 원 넘는 돈이 다 어디로 가냐면 복지로 들어가는데 그냥 타먹는 거예요. 여러분, 일을 할 수 없는 장애인이라든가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사람은 나라가 도와줘야 돼요. 그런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을 나눠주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차라리 일을 줘야 돼. 일을. 일을 하게 해서 벌어먹게 해야 자기도 사실은 행복한 거고 나라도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계속 여러분, 지금 나라 부채가 어마어마한데 또 부어주고 또 부어준다? 저는 고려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하는 자, 먹지도 말라고 성경은 얘기했어요. 일하지 않는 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일을 통해서 이 나라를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삼일운동, 행동의 행동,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운동 중에 하나로 그렇게 사람들은 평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삼일운동 하면 그냥 유관순 누나가 삼월 일일 날에 만세하다가 잡힌 거 이 정도로 하는데요. 삼월에서 오월까지 두세 달에 걸쳐서 천오백여 회에 걸쳐서 이백만 명 이상이 전국 이백십팔 개 군 중에서 이백십일 개 군에서 만세운동. 그 당시에는 시가 없었으니까 군이 오늘날로 말하면 시야. 이백십팔 개 중에서 일곱 개 시만 빼고 이백십일 개 마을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났대요. 삼일운동에 참여한 사람이 전국 방방곡곡 약 사백만 명. 이때에 숨진 사람이 칠천오백여 명, 실종자가 만 오천 명. 그러니까 실종자까지 합하면은 이만 한 이삼천 명이 여러분 삼일운동 때문에 목숨을 잃었어요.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숫자입니까? 부상자가 만 육천 명, 감옥에 간 자가 사만 칠천 명이에요. 그 짧은 기간에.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임팩트가 있는 그런 행동이었어요. 그런데 그 삼일운동의 희생자의 대부분은 누구냐? 크리스찬이었다는 것입니다. 민족의 고난에 처했을 때 믿음의 사람이 주축이 돼서 독립선언서 대표 삼십삼 인 중에 자그마치 열여섯 명이, 절반이 되는 열여섯 명이 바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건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죠. 그 당시에 천도교 신자가 이백만, 유교 불교가 삼백만 교세를 가지고 있었는데 기독교의 교세는 여러분 삼십오만 명이에요. 삼십오만, 이천만 그때 전체 인구였는데 삼십오만 명, 즉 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어요. 오늘 우리가 남한의 인구가 오천만 명인데 기독교인 숫자가 천만에서 천이백만이라고 그러잖아요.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향해서 우리가 애를 쓰고 있는데 그 당시에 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삼십오만 명의 기독교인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만세운동으로 감옥에 간 사람이, 체포된 사람이 기독교인이 이천삼십구 명, 천도교인이 천육십삼 명, 유교가 오십오 명, 불교인이 사십일 명이에요. 여러분 기독교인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다고 하는 역사의 기록입니다. 그래서 당시 조선 총독부가 비밀 문건 속에 이 민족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기관이 있다면 그것은 조선의 교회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일제가 조선의 교회가 유일한 조선의 희망이다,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우리의 초기 기독교 교회를 닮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일 거리에 독립단 통고문이라는 전단이 나붙었는데요. 거기서 이렇게 당부했어요. 신도는 매일 세 시 기도하되 일요일은 금식하며 매일 성경을 독하되 월요일은 이사야 십 장, 화요일은 예레미야 십이 장, 수요일은 신명기 이십팔 장, 목요일은 야고보 오 장, 금요일은 이사야 육십구 장, 토요일은 로마서 팔 장으로 순환 독려할 것이라, 이렇게 써 있어요. 이 매주마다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 말씀들은 바로 압제자에 대한 심판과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 이렇게 새로운 희망을 교회가 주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교회에서 예수만 잘 믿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나가서 파송받아 모든 전 삶의 영역에, 흔히 우리가 말하는 세븐 마운틴, 일곱 산이죠. 교회만 아니라 가정이 있고요, 정부가 있고요, 기업이 있고요, 학교 교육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언론이 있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가 바로 문화예술이에요.
이 일곱 영역이 전 영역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마운틴이 되라, 산이 되라, 산 위에서 빛을 비추는 그러한 영향력이 되라. 이거는 성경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우리 큰 소리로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각처에서. 각처에서라고 그랬어요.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모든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와 향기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께서 바로 그러한 주인공이 되어 이 나라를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나라 사랑하는 건 교회 사랑이에요. 따라합시다. 교회 사랑이 나라 사랑이다. 여러분, 교회가 뭡니까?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교회의 본질을 얘기했어요. 십 절 보십시오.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다. 하나님이 구원하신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이 그게 뭡니까? 바로 교회예요. 교회. 교회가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교회가 바로 예수님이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몸이 찢기고 피를 흘리신 이유예요. 교회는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래서 마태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뭡니까? 교회예요. 교회. 추상적인 얘기가 아니에요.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할 때 뭐라는지 알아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의 뜻을 압니까? 교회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다. 세상 안에 어느 한 개의 교회라는 기관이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 세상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바로 세상의 희망이다. 교회가 없으면 세상은 망하는 거예요. 아멘이 아니에요? 교회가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에요. 왜? 교회는 정부가 못하고 나라가 못하고 군대가 못하는 일을 합니다. 사람을 구원합니다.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천국을 이 땅에 여러분 세우는 것이 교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이 나라를 잘되게 하는 일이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가 좋은 교회를 세우는 것. 교회가 뭐 말이 많고 문제가 있고 뭐 비판하고 거기 같이 동조할 필요 없어요. 통곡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좋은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로 돌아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칠 절에 보면은 거기에 초대교회의 모습, 믿는 사람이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그리고 같이 교제하고 교통하고 그리고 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 그랬어요. 칭송을 받았다.
교회가 사람들에게 뭐 희망이 된다. 교회 때문에 지역이 좋아진다. 여러분, 이 세상에 지금 교회가 많은 나라가 되게 잘 사는 나라예요. 단지 물질적으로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모든 면에서 앞서는 나라가 교회가 제대로 많이 있는 나라. 여러분, 미국을 가보십시오. 미국은 교회가 사십오만 개 있어요. 오십만 개 가까워요. 미국의 인구가 한 이억 육천쯤 됩니다. 비율을 따져보십시오. 우리나라가 지금 오천만 명의 교회가 한 사만 오천 개 됩니다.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숫자적으로 교회가 열 배가 많아요. 열 배가 많아요. 캐나다가 교회가 사만 오천 개가 있어요. 우리하고 똑같아요. 교회 숫자가 비슷해요. 근데 여러분, 캐나다 인구는 우리보다 훨씬 작습니다. 미국과 캐나다가 북미에서 잘 사는 나라가 되는 이유가 뭡니까? 가는 곳마다 교회가 있는 거예요. 교회 있는 지역이 아름다워요. 그래도 우리나라가 그래도 빨간 십자가 여기저기 많으니까 여러분 정말 오천 년 반만 년 단군 이래 가장 잘 사는 때가 지금 우리 이 시대 아닙니까? 우리가 요새 어렵고 힘들다고 하지만 이건 진짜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고려 불교 오백 년, 이조 유교 오백 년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그러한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교회를 여러분이 더 많이 세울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여러분이 돈 많이 벌어서 록펠러처럼 사천이백삼십팔 개 교회를 세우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너무 많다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는 천국 가신 김중근 목사님 내가 존경하는데 그분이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얼마나 큰 비전을 제시하셨어요. 이공이공 비전을 보시더니 저거 갖고 안 된다. 이백만 명의 영혼에 영향력을 미쳐라. 성시화 운동을 통해서. 그러면서 천국 가셨잖아요. 근데 그분이요, 하, 교회가 많다고 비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사실 교회가 많긴 많을 때가 있어요. 어느 건물에 교회가 다섯 개가 있는 걸 내가 봤어요. 그런데 김중근 목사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술집보다 교회가 많아야 됩니다. 커피숍보다 많아야 됩니다. 이 나라에 술집이 이십만 개인데 교회가 이십만 개 이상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나라가 더 잘 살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어떤 분은 목사들을 얘기하면서 이것저것 할 거 없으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교회한다 그런 말을 하는데 김중근 목사님이 하신 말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교회를 해도 좋다. 다른 일을 해서 먹고 사는 것보다 교회에서 먹고 사는 게 더 좋은 일이다. 그래도 교회를 세워야 된다. 여러분, 교회가 바로 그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하나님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네 번째로 다음 세대를 우리가 잘 키움으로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교회 사명은 바로 일꾼을, 지도자를 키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회개한 게 바로 조상의 믿음을 그 유산으로 제대로 넘기지 못한 것에 대한 회개였습니다. 칠 절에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 나라가 망한 이유입니다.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회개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이 믿음의 신앙의 이 유산을 잘 전달해야 할 책임이 있다 이 말이에요. 부모 시대만 예수 잘 믿는 게 아니라 자식 때에 더 예수를 잘 믿게 해야 이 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김일성이가 어린 시절에 교회를 다녔대잖아요. 그 교회에서 교회학교에서 김일성을 확실하게 구원시키고 믿음의 사람으로 키웠다면 북한이라는 나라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삼 대에 걸쳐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저런 악랄한 나라가 되지 않았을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아쉬움을 우리는 오늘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일꾼만 되는 게 아니라 세상의 리더가 되도록 우리 자녀를 키우는 부모와 조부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자녀들이 이런 진짜 성공자가 돼야 돼요. 그 성공자의 자화상이 뭔지 아세요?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이게 우리 자녀들의 모습이 얼마나 좋아요. 모든 은혜를 모든 일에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모든 모든이 네 번이나 나와요. 이게 진짜 성공자의 자화상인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러한 자녀들을 키워내는 부모와 조부모가 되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